샴푸만 바꿔도 진짜 염색이 된다. 딱 한 번만 감으면 염색 완료되는 신기한 기능성 염색 샴푸의 탄생.
감기만 하면 염색이 될 줄 알았는데 아유, 염색이 잘 안 돼서 스트레스 받으셨다고요? 더 이상 10번, 20번씩 여러 번 감지 마세요. 딱 한 번만 감으셔도 염색 끝! 번거로운 도구도 별도의 샴푸와 트리트먼트도 필요 없습니다. 딱 하나, 염색 샴푸로 감고 헹구면 염색 완료! 와! 대박이죠?
희끗희끗 새치 흰머리 줄줄 흘러내리고 복잡한 염색 7번, 10번 한 달씩 감으라는 새치 샴푸 특수 구조의 용기 펌핑만 해주시면 1제와 2제가 알아서 섞여나와 고루 비벼가며 머리를 감아만 주면 끝! 감기만 하면 되는 염색 완료! 초특급 딱 한 번 염색 샴푸! 염색제, 샴푸 따로, 트리트먼트 따로, NO! 이 모두를 단 하나로 딱 한 번 염색 샴푸! 검은깨, 검정콩, 똥푸시, 황금, 뽕나무 추출물 등 자연유래 성분 50% 이상! 개운하고 시원한 세정력 또 있습니다. 10,000원 추가 시 탈모 증상 완화 샴푸를 더! 탈모 걱정 가렵고 자극받은 두피 NO! 제조 특허 획득! 식약처 탈모 증상 완화! 두피 각질 개선! 두피 피지 개선! 두피 수분량 개선은 물론 모발 윤기 개선! 뿌리 볼륨 개선으로 언제나 촉촉 탱글! 젊어 보이는 헤어 연출!
더 이상 헷갈리지 마세요. 7번, 10번씩 감는 새치케어 샴푸가 아닙니다. 이젠 딱 한 번 감으면 되는 염색 샴푸로 바꾸세요. 1제, 2제가 함께 펌핑이 돼서 편하게 감기만 하면 끝! 자연유래 성분이 50% 이상이라서 세정 기능, 트리트먼트 기능까지 더해져서 염색과 동시에 깨끗하게 이제 염색은 딱 한 번 감는 염색 샴푸!
따로 시간 낼 필요 없이 감기만 하세요. 희끗희끗 정수리도 까맣게, 염색이 잘 안되는 기민머리도 까맣게, 이마라인 어옇게 내린 새치도 염색 오케이. 이제 딱 한 번 감기만 하세요. 젊어 보이고 당당해지고 자신감이 살아나는 젊음의 염색 샴푸. 잠깐, 아직도 염색제인지 아닌지 헷갈리십니까? 꼭꼭꼭 확인하세요. 염색 샴푸로 당당한 보고 완료. 초특급 딱 한 번 염색 샴푸.
염색제, 샴푸 따로, 트리트먼트 따로, NO! 이 모두를 단 하나로 딱 한 번만 감으면 되는 염색 샴푸. 대용량 한 통에 한 통을 더! 무려 13개월 1년 이상 염색하는 가격이 기적 초가 49,800원. 딱 10,000원만 추가하시면 함께 사용하시면 더욱 좋은 탈모 증상 완화 샴푸 500ml 대용량 한 통을 더! 잦은 염색, 기다리는 염색에 지친 분도, 복잡한 염색이 지긋지긋하신 분도, 염색하기 힘들어하시는 부모님 선물용 모두 모두 딱 한 번 감으면 염색 완료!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